이백여 년 전에 만들어진 모차르트의 음악은 대표적인 클래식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여 년 전 탄생한 우리의 대중가요는 왜 고전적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을까요?
이 노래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된 가요 오빠는 풍각쟁이입니다. 우리 대중가요는 음반에 녹음된 노래가 유성기를 통해 반복 재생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유성기 음반이 대량으로 유통되었습니다. 이 시기가 일제강점기였기 때문에 불행히도 우리의 전통 대중가요는 외색이 짙은 트로트였다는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대중가요는 일본 엔카의 영향을 받아 이식된 것에 불과할까요? 인천하늘고등학교 학생들은 대중가요의 기원을 주제로 CEDA 방식 토론대회를 열었습니다. 우리의 대중가요가 일본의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식론과 스스로 성장했다고 주장하는 자생론을 추첨으로 정한 뒤 팽팽하게 맞서 논쟁하였습니다.
자본주의의 등장은 대중문화를 형성한다고 이글턴은 언급했습니다.
자생적으로 문화를 생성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정보의 바다인 식민지 조선에서 대중이 향유하기 위해서는 매스미디어가 필수적입니다.
한은 외국어로 번역할 수 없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정서로 우리 민족만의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중문화에서 어떤 자생 또는 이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해묵은 논쟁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이 자생이다, 이식이다, 이것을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은 굉장히 교육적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토론대회를 통해 우리는 대중가요의 개념을 인식하는 측면에서 자생론과 이식론에 큰 차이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생론에서는 대중가요를 대중들이 향유하는 노래로 넓게 보고 있는 반면에 이식론에서는 음반이라는 대중매체를 통해 유통된 노래로 한정하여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대중가요의 기원을 둘러싼 논쟁을 넘어 우리는 대중가요의 성격을 대중매체 가요라고 명확하게 규정하고 소리를 기록하고 재생하는 매체, 즉 테크놀로지가 대중가요를 탄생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유성기를 발명한 사람은 발명왕 에디슨이므로 에디슨이 대중가요를 탄생시킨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에디슨의 유성기는 소리를 기록하는 기계에 불과하였습니다. 대중매체가 되기 위해서는 메커니즘의 우수성보다는 콘텐츠를 담는 그릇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유성기라는 하드웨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음반이라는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소리를 재생하는 기계인 유성기가 대중가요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음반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녹음과 복제 기술이 대중가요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나팔관을 통해 바늘로 소리를 직접 새겨넣는 방식으로서 유성기 음반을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음질도 형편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이크를 통해 수집한 전기 신호를 앰프로 증폭하여 소리를 기록하는 전기 녹음 방식은 음질 개선은 물론 제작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전기 녹음을 통해 음반이 대량으로 생산되면서 이제 가요는 대중에게 판매하는 상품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매체의 발전으로 대중가요들이 라디오 전파를 타고 그로 인해 팬층 형성은 물론 공연 문화 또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음반 생산 기술은 자기 기록 방식을 거쳐 디지털 기록 방식으로 발전하며 오늘날과 같이 컴퓨터 파일의 형태로 대중가요가 유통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음성 매체 중심의 대중가요는 화려한 영상 매체와 결합됐습니다. 소리만으로 음악을 들려주던 시대에서 음악과 영상을 함께 들려주는 시대로 변화한 것입니다.
영상시대의 대중가요는 시청자의 눈과 귀를 동시에 자극할 수 있도록 빠르게 변화하였습니다. 짤막한 구절을 반복하는 후크송이 지루하지 않은 까닭은 노랫말이 가수의 율동과 함께 현란한 영상과 함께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듣는 노래와 보고 듣는 노래는 무엇이 다를까요? 오늘날 방송국 예능 피디는 가수의 동작과 노랫말을 분석하여 리듬감 있는 영상으로 표현하기 위해 치밀하게 음악방송 편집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피디의 시선으로 편집된 영상을 통해 음악방송을 접하게 됩니다.
이게 카메라 원, 투, 여기 쓰리, 포, 이쪽이 파이브. 어. 이렇게 다 이어지면 화면이 완성되는 건데 콜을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해요. 음, 제일 답답한 애들이 카메라 투 스탠바이 해놓고 쓰리 컷 하는 애들이야. <laughs> 그럼 스탠바이 왜 해? 그지? 그리고 공개방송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높은 데서 찍는 거 있잖아. 그 카메라가 지미집이야, 지미집.
지미집.
응, 저기 카메라 파이브 같은 저기. 자, 어, 첫 커트는 카메라 포로 갈게요.
생방송 뮤직뱅크 K차트 일 위 후보곡이죠.
자, 신디 얼굴에서 뺄게요.
스물세 살 신디의 성인 신고식 이십삼부터 보실래요?
음악 스탠바이, 바이, 큐.
One cut, two cut, four cut, one cut. 좁잖아. Two cut, one cut, five standby, cut, two cut, one cut, three cut.
이제는 듣는 노래를 작곡하는 시대가 아니라 보고 듣는 노래를 작곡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표된 만요 오빠는 풍각쟁이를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영상으로 제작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악단의 반주에 맞춰 노래를 연습하는 가수의 리허설 장면입니다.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짜쟁이야.
이제 케이비에스 가요무대 녹화장에서 방청객의 눈으로 본 장면을 보겠습니다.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짜쟁이야.
어떠셨나요? 가수를 직접 볼 수 있다는 생동감은 있지만 관객의 시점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엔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를 제작하는 피디 입장에서 다양한 시점의 영상을 조합하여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제 케이비에스에서는 더 많은 카메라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세 대의 카메라와 지미집 한 대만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일 번 카메라는 좌측에서 무대를 촬영하고 이 번 카메라는 중앙에서 무대를 촬영합니다.
삼 번 카메라는 오른쪽에서 무대를 촬영합니다. 크레인에 올려 조종하는 지미집은 좌측에 설치되어 부드럽게 이어지는 롱테이크 장면을 보여줄 것입니다. 화면은 일 번 카메라로 본 시점입니다. 이렇게 넓게 보여줄 수도 있지만 가수의 얼굴만 부각해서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중앙에 위치한 이 번 카메라로 본 시점입니다. 일 번 카메라 영상과 마찬가지로 무대 정면을 넓게 보여줄 수 있지만 가수만을 부각시킬 수도 있습니다. 삼 번 카메라로 본 시점 역시 무대 전체를 보여줄 수도 있고 가수를 타이트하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의 위치와 가수를 잡는 화면의 크기를 조합하면 수많은 경우의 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에서는 어떻게 화면을 연출했는지 피디의 콜사인 자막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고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까쟁이야.
이제 음악방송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수를 영상으로 담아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시점을 편집하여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 전지전능한 시점을 응집성 있게 통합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중가요를 보여주는 테크놀로지는 변화하고 있지만 대중가요에 담겨져 있는 정서에는 큰 변함이 없습니다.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가요의 경우 백제 때는 정읍사, 고려 때에는 가시리가 있었습니다. 가시리와 유사한 이별의 정한을 담은 대중가요는 오늘날에도 발라드와 트로트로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가시리 가시리고 버리고 가시리고 날 너는 어디 살라 하고 버리고 가실이 있고 잡사와 두어리만한 선하면 아니올시라 셔로.
바람 부는 길목에서 그댈 기다립니다. 나를 떠나버린 그날의 기억처럼 작은 발자국 소리에 놀란 가슴은 오늘도 한숨만 쉬네요. 어제 가신 님은 돌아올 생각이 없는지 불러봐도 메아리만 돌아오네요. 라라라라라라 홀로 슬피 우는 새야, 너도 사랑했던 님 찾아오는구나. 가슴이 쉬도록 그대 이름 부르고 나면 다시 내게로 돌아올 거야. 매일 밤하늘의 달빛만 바라만 봅니다. 내 님 어디에 있는지 비춰줄까봐. 사랑한다 사랑한다 못다 했던 말 이제서야 불러보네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리는 마음을 바람소리에도 그대인 것 같아서 라라라라라라 홀로 슬피 우는 새야, 너도 사랑했던 님 찾아오는구나. 가슴이 쉬도록 그대 이름 부르고 나면 다시 내게로 돌아올 거야.
내 가슴에 사랑만 심어놓고 떠나간 당신, 진달래가 부릅니다. 아리아리.
아리아리요 아리아리 아리아리요 당신이에요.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내 사랑은 언제나 당신이에요. 당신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견딥니다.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이제 다시는 사랑 안 해요. 당신이 미워요. 나에게로 다가와 사랑 주고 간 사람, 그 사랑을 못 잊어 내 가슴이 아파요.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사랑했어요 좋아했어요 당신 사랑이에요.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내 사랑은 언제나 당신이에요.
듣는 노래에서는 가수가 중요했지만 보고 듣는 노래에서는 가수 못지않게 치밀하게 영상을 설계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우리는 인천대학교 김평원 교수님의 지도로 대중가요 영상 제작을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김평원 교수님은 학생들을 지도하기 위하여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에서 오빠는 풍각쟁이를 불렀던 가수 진달래 씨를 초청하였습니다. 가수 진달래 씨는 학생들의 탐구를 위해 이별의 정한을 다룬 전통가요 아리아리를 반복해서 불러주셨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 카메라는 각각의 위치에서 타이트한 화면과 풀 샷, 그리고 롱 샷으로 확보하여 학생들에게는 모두 열다섯 개의 영상 파일을 제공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아리아리의 가사를 분석하여 콘티를 짠 후 열다섯 개의 동영상 파일을 활용하여 프리미어로 편집을 하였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작업하였지만 신기하게도 정확하게 일치하는 영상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노래를 영상으로 만드는 방법은 다양하게 열려있는 창작의 영역인 것입니다. 학생들 연구에 직접 참여해보니 어땠나요?
어, 학생들이 이렇게까지 대중가요를 어, 체계적이고 그리고 과학적으로 연구하는지를 몰랐는데 저도 이번 기회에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대중가요가 매체 테크놀로지에 의해서 생겨났고 매체 테크놀로지가 발전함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고 듣는 시대의 대중가요는 가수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드는 테크놀로지 종합예술인 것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 대중가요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는 생명체 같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셨나요? 이상 테크놀로지를 중심으로 대중가요를 탐구한 인천하늘고등학교 미디어 탐구 프로젝트 팀이었습니다.